관종을 시키지 말아야 되나? 씨. 아, 너무 흔드니까 내 마음도 흔들렸어. 추가로 더 가야 우리가 팔기가 편하지. 굳이 안 맞아도 돼, 이런 거는. 근데 뭐 여러분한테 자랑할 것도 아니고. 갑자기 세졌어. 맞았어, 안 맞았어? 어제 얘기한 거 기억나는 사람 7번. 500원 안 찍었어요. 제가 말한 거 틀려 맞아. 어? 갭이 안 뜨면 의미가 그러니까 양봉이 안 뜨면 이렇게 눌러요. 보세요. 그러니까 하루님이 이런 걸 좀 공부를 해야 돼. 따라가지 마. 여기까지 가면 좋은데 돌파를 못 할 것 같단 말이야. 14만원이 만만치가 않아. 예. 5,000원이 넘어가면 overshooting이 나올 거야, 일로. 240선이 브로킹이라서 돌아나가는데 일주일 정도면 컴투스처럼 될 가능성이 있긴 한데, 넷마블이 사실 지금 시끄러운 종목이라 약간, 예. 그 계열사 상장 하나 있잖아. 예. 아, 넷마블 내가 별로 안 좋아해. 그래서. 왜냐면 그 소문을 너무 많이 알아갖고 옛날에 했잖아요. 근데 너무 지겨우니까 결국에는 하단에서 모으는 수밖에 없었네. 갭 따라가든가. 그래봐야 4%밖에 안 되는데, 야, 여기는 지금 심하다. 이거는 지지선이 맞긴 하거든요. 여기니까 후달려서 못 들어가지 솔직히. 봐봐, 어떻게 했나? 점프했어 그냥 오늘. 아, 이건 아니지, 이 양아치들아. 아. 만약에 3분기 실적 턴하고 4분기에 만약에 예상치만큼 나오면, 잘하면 제대로 갈 수 있어요. 왜냐면 이때까지는 이슈로 올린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실적이 된다는 거야. 지금 왜냐면 시총이 미쳤어. 3조 5천억이라. 근데 지금 예상치로 보실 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만약에 얘가 연간으로 보시면 택도 없죠. 더블로 늘었단 말이야. 그러면 어차피 고평가인데 그래도 늘어나는 거잖아. 그죠? 이해되시죠? 야, 그래도 90배다. 씨. <laughs> 300배였어. 그래서 제가 저거 싫어하는 거야, 저거. 여러분. 포스코 케미칼 기억나죠?